안녕하세요. 보안 위협을 바라보는 다양한 관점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릴 한창규입니다. 오늘 세션에서는 보안 위협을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각 관점에서 핵심적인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수많은 보안 위협 속에서 살고 있는데요. 연간 전 세계에서 발견되는 신규 악성 코드가 1억 건이 넘는 상황이고, 국내만 보더라도 AhnLab 제품에서 일평균 약 43만여 건의 보안 위협을 탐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많은 보안 위협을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보안 위협을 다양한 관점에서 바라보고 분석해야 하는데요. 보통 네 가지 관점이 많이 사용됩니다. 첫 번째는 플랫폼 관점인데요. 보안 위협을 윈도우, 리눅스, 모바일, 맥 등으로 분류하고 원인과 해결책을 고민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OT나 클라우드도 주요한 플랫폼 중의 하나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악성코드 유형을 기준으로 분석하는 관점이고, 세 번째는 보안 위협에 사용되는 공격 경로나 공격 기법으로 분류해서 살펴볼 수도 있고요. 네 번째는 공격자, 즉 공격 그룹 관점에서 보안 위협을 이해하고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먼저 플랫폼 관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윈도우, 리눅스, 모바일, 맥 등은 이전에도 많이 말씀드려서 OT 환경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T 환경은 기존 IT 환경과 다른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보통 OT 환경이라고 하면 발전소, 석유시설, 반도체 공장처럼 산업 기반시설 환경을 말하는데요. 이러한 OT 환경에서는 가용성, 즉 공장이나 설비가 멈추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한 이러한 환경에 구축된 시스템 설비는 최소한 몇십 년 이상 유지되어야 하고, 취약점이나 보안상의 허점이 발견되어도 쉽게 패치할 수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OT 환경에서 크고 작은 보안 사고가 꾸준히 발생하고 있고, 대표적인 사례가 2010년 이란 원자력 발전소, 2012년 사우디 아람코 석유 생산시설, 그리고 가장 최근인 2021년에는 미국 콜로니얼 송유관 사례가 있습니다. OT 환경에서 대표적인 악성 코드는 스턱스넷 악성 코드입니다. 바로 2010년 이란 원자력 발전소 공격에 사용된 악성 코드인데요. 지금 보시는 내용은 당시에 자사가 분석한 공격 개요도입니다.
대부분의 OT 환경은 폐쇄망, 독립망 구조에서 이론상으로는 안전한 환경입니다만 실제 환경에서는 대부분 OT 환경과 연결된 IT 환경이나 사용자 PC를 감염시켜서 내부 전파나 계정 탈취 등을 진행한 후에 OT 환경으로 침투하게 됩니다. 이란 원자력 발전소 공격 역시 USB를 통한 개인 PC 감염으로 공격이 시작되었고, 공유 폴더나 취약점을 통해 내부 전파가 진행되어 관리자 PC가 감염된 후에 최종적으로는 제어 설비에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클라우드 환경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기업에서 내부 인프라를 클라우드로 이전을 하고 있는데요. 이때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가 보안 영역입니다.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보안 정책을 수립하시기 전에 먼저 다음 네 가지 사항에 대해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는 모든 보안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CSP에서는 클라우드 책임 공유 모델이라고 해서 본인들이 책임지는 영역과 서비스를 이용하는 기업이 책임질 영역을 명확히 구분해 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존 on-premise 환경에서는 없었던 클라우드 환경 고유의 보안 위협이 존재합니다. 클라우드는 당연히 기업 내부가 아닌 외부의 자산이 존재하므로 이에 따른 다양한 위협이 존재하는데요. 예를 들면 취약한 환경 설정, 계정 접근 관리, compliance 항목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on-premise 환경에서 존재했던 보안 위협이 정도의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클라우드 환경에서도 그대로 존재합니다. 네 번째는 클라우드에서는 리눅스 환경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 최근에 리눅스 악성 코드가 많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상당수 기업에서는 리눅스 플랫폼은 보안보다는 안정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서 보안 패치나 보안 솔루션 도입에 소극적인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악성 코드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적으로 악성 코드는 바이러스, 웜, 트로잔으로 분류를 합니다만 이슈가 되는 샘플들은 별도 카테고리로 추가해서 분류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랜섬웨어인데요. 랜섬웨어는 공격에 성공했을 때 피해가 워낙 크기 때문에 별도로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내용은 AhnLab에서 분류한 랜섬웨어 변종 계보도입니다. 랜섬웨어 변종이 워낙 많다 보니 지금은 이렇게 분류를 하는 것이 큰 의미가 없을 정도로 수백, 수천여 종의 변종 랜섬웨어가 끊임없이 유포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랜섬웨어 변종들 중에서 상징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랜섬웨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2013년에 발견된 CryptoLocker 랜섬웨어인데요. 랜섬웨어는 크게 CryptoLocker 이전과 이후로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상징성이 큰 랜섬웨어가 CryptoLocker입니다. 공개키 기반 암호화, 비트코인 지급, 타임 카운트 등이 모두 CryptoLocker 랜섬웨어에서 처음 도입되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의미를 갖는 랜섬웨어가 2019년에 발견된 Clop 랜섬웨어입니다. Clop 랜섬웨어의 가장 큰 특징은 기업을 타겟으로 한 것이고 APT 공격과 유사한 형태로 공격이 진행된다는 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는 랜섬웨어는 Maze, Clop, DoppelPaymer, Babuk 등이 있는데요. 앞에서 언급한 CryptoLocker와 Clop 랜섬웨어 특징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암호화 대신에 정보를 외부에 공개하겠다고 협박하는 형태입니다. 작년 말부터 지금까지 최소한 5개에서 6개 그룹사 대기업이 피해를 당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랜섬웨어 공격 그룹이 다크웹에 공개한 국내 기업 정보입니다. 네 곳 모두 작년 말부터 올해 상반기까지 공격을 받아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공통점은 모두 보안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국내 대기업이고 공격자는 기업에서 탈취한 주요 정보들을 공개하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또한 공격 과정에서 모두 AD 서버를 장악하고 이를 이용해서 내부 확산을 시도했으며 적어도 수개월 이상 지속적인 공격을 시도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업을 타겟으로 공격하는 전형적인 랜섬웨어가 Clop 랜섬웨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전형적인 APT 공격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메일로 최초 침투를 시작해서 계정 탈취 및 내부 확산을 진행한 후에 최종적으로 AD 서버를 장악해서 기업 내부에 큰 피해를 주는 형태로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공격 경로 관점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환경 발달과 인터넷 사용이 일반화되면서 웹사이트 방문을 통한 감염은 과거부터 공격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공격 경로 중에 하나였습니다. 최근에는 기업의 경우에는 이메일을 통한 공격이 급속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관련 통계에 따르면 기업 대상 사이버 범죄의 약 90% 이상이 이메일로 공격이 시작되고 기업에서 발견되는 악성 코드 중에서 약 94%가 이메일을 통해서 유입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앞에서 랜섬웨어 관해서 말씀드린 사례처럼 AD 서버와 같은 중앙관리 솔루션을 통한 공격이나 공급망 공격으로 인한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중앙관리 솔루션을 통한 공격은 공격자 입장에서 한번 공격이 성공만 하면 손쉽게 수천, 수만 대에 이르는 내부 자산을 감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사용되는 기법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중앙관리 솔루션으로 공격이 바로 시작되는 것은 아니고요. 최초 유입은 사용자 PC나 관리자 PC를 감염시킨 후에 내부 전파 과정을 통해서 중앙관리 솔루션으로 공격이 진행됩니다. 최근에 대표적으로 많은 공격 피해를 당하고 있는 것이 AD 서버입니다. Supply chain, 즉 공급망 공격은 보통 기업에서 업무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 업무용 프로그램의 개발, 업데이트 단계에 공격자가 개입해서 악성 코드를 유포하는 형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회사에서 지급받은 PC에 악성 코드가 심어져 있거나 혹은 업무용 프로그램을 업데이트했는데 악성 코드에 감염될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한 드물기는 합니다만 금융 업무나 뱅킹 업무를 하는 데에 필요한 보안 프로그램이 설치될 때 악성 코드가 포함되어 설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중앙관리 솔루션을 통한 공격이나 공급망 공격은 손쉽게 수많은 시스템에 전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격자에게는 매력적인 공격 방법입니다. 공급망 공격을 하기 위해서 공격자는 업무용 프로그램 개발 회사를 공격해서 업무용 프로그램이 제작될 때 악성 코드가 포함되도록 하기도 하고, 해당 프로그램의 업데이트 서버를 해킹해서 제품 업데이트가 진행될 때 악성 코드를 다운로드 받도록 하기도 합니다. 이런 형태의 공급망 공격이 진행되면 개인, 기업 사용자가 아무리 보안 정책을 잘 준수하고 조심해도 피해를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양한 보안 위협을 threat actor, 즉 공격 그룹 관점에서 보기도 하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수백여 개의 공격 그룹이 있습니다. 이러한 공격 그룹들은 국가 지원을 받는 그룹도 있고 민간주도 공격 그룹도 있으며 각 공격 그룹마다 공격 목적이나 공격 방법 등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APT40 공격 그룹과 라자루스 공격 그룹이 사용하는 공격 기법들을 MITRE ATT&CK Matrix에 표현한 자료입니다. 각 공격 그룹마다 자주 사용하는 공격 경로, 공격 툴, 공격 기법 등이 있기 때문에 공격 그룹 관점에서 위협을 분석하고 분류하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A라는 공격 그룹이 자주 사용하는 악성 코드는 어떤 유형이고 이메일 첨부 파일을 통해서 주로 공격을 하고 내부 전파에는 Cobalt Strike tool을 사용하고 CNC 통신에서 사용되는 프로토콜이나 포트 정보를 미리 파악하고 있다면 공격을 사전에 차단하거나 혹은 공격이 성공하였다고 하더라도 피해를 최소화하고 공격에 대한 효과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할 수가 있습니다.
AhnLab에서도 정부기관이나 기업을 대상으로 공격을 하거나 이슈가 되는 공격 그룹을 별도로 관리해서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AhnLab에서 모니터링하고 있는 공격 그룹 중 일부인데요. 앞에서 언급한 APT40, 라자루스 공격 그룹도 있고 김수키, TA505와 같은 공격 그룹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보안 위협의 다양한 관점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플랫폼 관점에서는 OT와 클라우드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공격 경로는 중앙관리 시스템, 공급망 공격이 최근에 많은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고, 악성 코드에서는 랜섬웨어, threat actor에서는 공격 그룹별로 특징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AhnLab에서는 다양한 보안 위협에 대해 다음과 같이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AhnLab의 대응 전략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위협 정보, 데이터 수집 강화인데요. 전 세계 50여 개 이상의 보안업체 및 정부기관과 정보 교환을 통해 보안 위협 정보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또한 MISP를 비롯해서 다양한 공개 IOC 정보 수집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를 정제하고 변환해서 데이터 분석을 진행하고 있으며, 2단계에서는 다양한 분석 엔진이 여러 관점에서 분석을 진행해서 위협을 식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평판 분석 엔진, risk scoring 엔진, 연관관계 분석 엔진, 머신러닝 엔진 등이 있습니다. 현재 AhnLab에서는 실행 파일 악성 코드에 대해서는 90% 이상 자동 대응을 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했고, 새로운 자동화 대응 기법에 대한 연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발표를 마무리할 시점인데요. 마지막으로 이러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AhnLab은 보안회사인가요? 네, 맞습니다. AhnLab은 당연히 보안회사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AhnLab은 빅데이터 분석회사입니다. 앞에서 AhnLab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재 AhnLab은 국내에서 어느 기업보다 많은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고 있는 데이터 분석회사로 transformation하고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